레볼릭스는 홀랩과 피브이피 수술의 중간 정도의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. 연속 파형 레이저여서 수술 시 화면에 떨림이 없어 정교한 시술이 가능하지만 결석의 분쇄는 불가능하며 레이저의 특성상 조직의 기화와 절제가 동시에 이루어져서 적절한 술기를 쓰면 전립선의 적출 및 기화가 가능한 레이저입니다. 홀랩과 달리 전립선 적출 시에도 조직의 상당 부분이 기화되기 때문에 방광 내로 밀어올린 전립선 조직을 갈아내는 과정이 필요치 않으며 이 과정에서 올 수 있는 방광 손상 등과 같은 합병증의 빈도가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전립선의 크기가 사십에서 육십 그램 정도의 육십 세에서 팔십 세 연령의 환자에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으며 국소 마취에서도 시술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